사월 십구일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이십삼 장 시편 삼십 편 전도서 육 장 디모데후서 이 장입니다. 오늘 새벽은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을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레위기 이십삼 장은 여호와의 절기에 관한 말씀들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 뭐 오순절, 속죄일, 초막절 이런 절기들이 있는데, 이런 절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잘 기억을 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드림으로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표현하는 그런 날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감사, 그 믿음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되는 이제 절기들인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늘 더 바쁘잖아요. 바쁘고 세상 근심스러운 일도 있고 재밌는 일도 많고 일도 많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점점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예물을 드리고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구약시대 이제 우리가 절기를 보겠지만 이 절기의 정신은 신약시대도 그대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레위기 이십삼 장에 있는 절기들을 이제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보시면 레위기 이십삼 장 이 절에 이것은 나의 절기들이니 하나님의 절기들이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다. 이제 정기적으로 하나님을 이제 만나고 예배를 드리는데 맨 먼저 이제 말씀하는 게 안식일이에요. 삼 절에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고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일을 쉬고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어, 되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하루 일상의 일을 쉬고, 어, 일상의 일을 쉬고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어, 종교개혁 시대에 이, 우리 이제 그 십, 십육 세기, 십칠 세기 그렇잖아요. 종교개혁이 이제 십육 세기, 어, 루터나 칼빈 그 시대 천오백 년대 그렇게 종교개혁을 했고, 그 유럽에 이제 다 기독교 국가였잖아요. 종교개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종교개혁을 받아들이게 됐죠. 그러면서, 어, 새롭게 신앙 고백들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천육백 년대 십칠 세기죠. 그때 무슨 뭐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 무슨 제네바 신앙 고백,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이런 신앙 고백들이 있었는데 다 종교개혁 신앙을 이어받은 그 유럽 기독교인들의 신앙 고백이에요. 거기 보면은 우리 이제 장로교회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의 안식일은 주일이다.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일이 일요일이잖아요. 유대인들의 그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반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주일, 안식일은 이제 주일날, 일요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유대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가 이제 거기서 구분이 되었던 것이죠. 어쨌든 우리 그리스도인의 안식일은 지금 주일날, 일요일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일주일에 하루씩 일을 쉬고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 제대로 안 되면, 주일날 예배를 제대로 안 드리게 되면 신앙이 점점 이제 사라져가요. 아무리 바쁘고 일이 많아도 주일날 일을 쉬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주일 성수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이제 안식일 정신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절기가 유월절과 무교절이에요. 레위기 이십삼 장 오 절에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 일월 십사일이죠. 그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하는 것이죠. 어, 일월 십사일 날 그 저녁에 유월절 만찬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일월 십사일인데 저것이 이제, 어, 유대인들의 종교 달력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유월절은 출애굽한 날이잖아요. 출애굽한 날인데 보면은 그 출애굽기 이제 보시면은 하나님께 당시 이제 이집트에 쓰던 달력이 있어요. 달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출애굽한 그날을 일월 달로 해라 그러셨어요. 일월 달로 하고 또 그날이 이제 십사일인 것은 달이 이렇게 뭐 초생달부터 해가지고 보름달이 되고 이제 그믐달 되고 바뀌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일월 십사일인 것이죠. 그걸 일월 십사일 날 하게 되는데 우리 지금 이제 우리는 양력을 쓰고 있죠. 음력도 있고 양력이 있는데 이 양력, 태양력이죠. 우리가 쓰고 있는 양력으로 치면은 저기 일월 십사일이면은 어, 한 삼월 말 사월 초 그쯤 돼요. 지금 우리 그 부활절이 이제 유월절 계산해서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음력으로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하다 보니까 딱 요때쯤이에요. 요때쯤이 이제 유월절 시기가 되는 거죠. 어쨌든 다시 이제 이스라엘 달력으로 돌아가서 일월 십사일 날 그 저녁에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그날 열 가지 마지막 재앙, 어, 첫째 아들이 다 죽는 그 재앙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양을 잡아서 이제 입구에 발라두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기 때문에 죽질 않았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 양 구워 먹고, 그리고 바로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된 거죠. 그것을 기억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의 밤, 출애굽의 밤을 기념하는 만찬이에요. 그날 이제 무교병 먹고 쓴 나물 먹고 이제 그렇게 해서 출애굽을 한 거죠. 그 우리나라로 치면 팔일오 해방 같은 그런 날이에요. 어. 그 유월, 그 출애굽한 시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육 절에 이달 열다섯 날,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 저녁이 유월절이고 일월 십오일부터 무교절로 지킵니다. 그 다음 날이죠. 십오일부터 일 회 동안이니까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칠 일간 무교절을 지킵니다. 그 기간 동안은 무교병만 먹습니다. 무교병은 반죽에, 밀가루 반죽에다가 누룩을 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하죠. 원래 누룩을 좀 넣어서 부드럽게 해야 이렇게 구우면 이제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뭐 급해가지고 이 반죽을 이제, 왜냐면 출발해서 이제 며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반죽을 해서 갖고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누룩을 넣질 않았어요. 넣으면은 상하잖아요. 그죠? 부드럽긴 하지만 오래 먹어야 되니까 무교병을 들고 나온 거죠. 그것을 이제 딱딱하지만 이제 광야에서 이제 먹어야 되니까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초기에 그 한 일주일 무교병을 먹던 그 시절을 기억하면서 이제 일주일 동안 유교병을 먹지 않고 무교병만 먹은 거예요. 누룩을 넣지 않은 그 빵을 먹은 것이죠. 어쨌든 그 출애굽 그 밤, 그건 유월절이고, 그리고 일주일은 무교병만 먹는 광야 초기 생활을 기억하면서 출애굽 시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면서 신앙을 다시 한번 되살리고, 그리고 생활을 좀 절제를 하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모으는 그런 기간으로 이제 지키라고 하셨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출애굽한, 출애굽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절기예요. 그러니까 유대 일월달, 달력 일월달 그렇게 하게 하셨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 예수님께서 그 죽으시던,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셨잖아요. 그것이 유월절 만찬이에요. 일월 십사일 유월절 만찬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지금 부활절 그리고 어 성금절 이런 걸 정할 때 유대 유월절 가지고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력이 돼가지고 날짜가 자꾸 바뀌는 거죠. 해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주님께서 하실 때에, 하실 때에, 어, 그날 밤에 주님께서 그 유월절 빵, 무교병이죠. 그걸 찢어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다. 그리고 포도주, 포도즙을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유월절 만찬을 우리 그리스도인은 성찬식을 합니다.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질 않아요. 우리는 성찬식을 하는 것이죠. 그것이 유월절 만찬 정신이 그렇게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이 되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사탄의 권세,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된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이제 성찬식이 되는 것이죠. 성찬식을 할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감사하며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키라고 하신 절기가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첫 열매를 드리는 날이에요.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즉 가나안 땅에 아직 들어가기 전에 이제 미리 말씀 주셨잖아요. 들어가면, 들어가서 이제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 농사에서 추수를 할 거 아니에요. 곡물을 거둘 때 너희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고, 추수한 첫 곡식을 가져가라는 것이죠. 십일 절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첫 단을 하나님께 흔들어서 드리는 것입니다. 흔드는 제사를 요제라 그러죠. 그렇게 해서 드리도록 하셨어요. 근데 그걸 언제 드리느냐? 안식일 이튿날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이제 날을 일월 십사일 해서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쭉 하잖아요. 그 사이에 안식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안식일 그 다음 날 바로 주일날이 되는 거죠. 안식일 그 다음 날 흔들어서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것이 이제 제일 먼저 추수하는 게 뭐 사월 달 정도니까 보리예요. 보리가 제일 먼저 추수가 됩니다. 보리 첫 단을 하나님께 요제로 흔들어 드리도록 하셨어요. 그것이 이제 초실절입니다. 그 유월절 딱 그 기간이니까 역시 사월 초 이제 그쯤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이삭을 하나님께 요제로 드려야 그 해에 수확한 첫 이제 어, 곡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첫 곡식을, 첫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부터 새로운 곡식, 햇곡식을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고백인 것이죠. 그죠? 그렇게 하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유월절 기간에 그러니까 초실절을 같이 이제 지내고, 그리고는 이제, 어, 오순절, 칠칠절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이십삼 장 십오 절 안식일 이튿날 초실절을 드린, 그렇죠? 그 초실절 그 이튿날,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거둔 날, 초실절이죠. 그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을 이제 계산을 하라고 하셨어요. 칠 주일을 계산하라고 하는 것이죠. 칠 주. 채우고 십육 절 일곱 안식일 이튿날 오십 일째죠. 칠칠이 사십구하고 오십 일째, 오십이라는 말이 오순절이라는 뜻이에요. 오순 이 말이 순, 한국말로 오십이라는 뜻이잖아요. 오순절이 오십 일째 되는 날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그때 오십 일째 되는 날 새로운 소제를 여호와께, 소제, 곡식으로 된 제사가 소제잖아요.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유월절 그 주간에 있는 안식일 다음 날이 초실절이잖아요. 그때로부터 칠 주 후인 오십 일, 그래서 오순절 혹은 칠칠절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이제 또 새로운 소제를 또 드려요. 곡식으로 된 제사를 또 드립니다. 어, 이때는 이제 언제쯤 되느냐 하면은 보리 추수를 하고 오십 일쯤 지나면, 그러니까 뭐 거의 두 달 후잖아요. 그죠? 오십 일 후니까. 그러니까 뭐 사월, 오월 말, 대략 이제 그 정도 되는 거죠. 오월 말, 유월 초 정도 됩니다. 그때는 이제, 이제 보리 추수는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밀 추수가 또 시작이 돼요. 그때쯤 되면 밀 추수가 밀, 그죠? 밀 추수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밀의 첫 이제 열매를 또 드리는 거예요. 그죠? 초실절은 보리의 첫 열매, 오순절은 밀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보리 추수를 감사하면서 밀, 음, 수확을 또 하게 해주신 것을 또 감사를 드리는 것이죠. 그게 이제 오순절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신약의 절기로는 오순절 때, 오순절 때 성령께서 강림을 하시죠. 그 사도 그 예수님이 실제로 유월절 그때 그 다음날 죽으시잖아요. 그렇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을 하신 후에, 그리고는 이제 뭐 한 달 이상 지나서 오십 일 되어서 오순절 행사를 할 때, 그러니까 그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땅에 계셨잖아요. 그죠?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을 땅에 계셨고 십 일간 기도한 후에 오순절이 된 거예요. 성령께서 이제 그때 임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순절이 바로 성령께서 강림하신 성령 강림절로 신약의 교회는 지키고 있어요. 오순절이 성령 강림절로 그렇게 개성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다 보면은 봄의 절기예요. 그죠? 봄 절기입니다. 어, 일월 달에 유대 달력으로 일월이지만 우리 달력으로는 삼, 사월 되니까 삼, 사월, 그리고 오순절을 오, 유월 다 이제 봄 절기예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가을 절기를 또 지키라고 하셨어요. 아, 가을 절기는 나팔절인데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 칠월 일일이에요. 유대 달력으로 칠월 일일이니까 우리 달력으로 지금 하면은 뭐 구월 말 시월 초쯤 됩니다. 한 두 달 정도 이제 후니까 가을이죠. 자, 그래서 유대 달력 칠월 일일은 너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유대 달력으로 볼 때 반년이 지나간 거예요. 그리고 하반기가 시작되잖아요. 칠월 일일이면 하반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 유월 달 동안의 은혜를 기억을 하면서 새롭게 하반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나팔을 불고 새 마음으로 이제 새롭게 시작하라고 하십니다. 그게 나팔절입니다. 어, 해이해진 마음을 그렇게 일깨우고 이 가을 또 좋은 계절이 되었으니까 새 마음으로 하반기를 시작하는 그런 계절이 나팔절입니다. 그렇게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칠월 달에 이제 절기가 굉장히 많아요. 칠월 내내 이제 절기들이 좀 있는데, 그리고는 이제, 어, 칠월 십일, 칠월 십일이 되면 이제 대속죄일을 하게 하셨어요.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일곱째 달 열흘 날 칠월 십일이죠. 속죄일, 대속죄일입니다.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금식이라든가 이제 그렇게 스스로 이렇게 절제하고 이렇게 하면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십팔 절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하반기 시작하면서 나팔절 딱 하고 또 열흘 지나서 대속죄일입니다. 이 대속죄일은, 어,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이제 물론 이제 제사장들이 속죄 제사를 하나님께 많이 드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빠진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가 뭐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하는데 나름대로 하나라고 했지만 빠진 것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빠진 모든 것들을 다 해서 대제사장이 대속죄를 하는 날이 바로 대속죄일입니다. 그래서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모든 죄를 다 속죄를 하고 대제사장이, 그리고 또, 어, 근데 성소 안에 이제 번제단 뭐 다 있잖아요. 있는데 그곳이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곳이잖아요. 그 죄로 인해서 항상 이제 뭐라 그럴까, 백성들의 죄가 다 모여드는 곳이 그 성소 아니에요. 거기서 속죄제물을 드려서 용서함을 받는데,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의 죄로 혹은 제사장의 부족함 허물로 성소 안에 있는 것들이 죄로 더러워지는 것이죠. 번제단이니 뭐 그다음 뭐 촛대, 분향단, 떡상 다 있는데 모든 것들을 다시금 새롭게 정결케 해요. 이 대속죄 일의 그 속죄 제사로 다 이제 정결케 하는 예식을 합니다. 그 백성들의 그 모든 죄, 그리고 그 더러워진 모든 것들을 정결케 하는 대속죄일이 칠월 십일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이 이제 바로 어, 하나님의 이 유월절 양으로, 속죄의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당신이 대제사장이시고 또 속죄의 양으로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바로 그날이 이 대속죄일이 예표하는 것입니다. 대속죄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속하는 그날을 예표하는 날이에요. 대속죄. 그날이 칠월 십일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성금요일에 해당하는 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속하는 날이다. 그것을 예표하는 날이 바로 대속죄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대속죄를 하고, 그리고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초막절을 합니다. 뭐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 칠월 십오일은 초막절, 장막, 이 텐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이제 일주일 동안 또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하는데, 어, 이 시기는 이제 그 뭐 시월 한 중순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제 모든 추수가 다 끝이 났어요. 가을 추수까지 끝이 난 것이죠. 그래서 끝이 나가지고 이제 창고에 다 집어넣죠. 집어넣고, 그리고는 이제 모든 것이 풍성할 때이기도 합니다. 풍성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하셨느냐면 일주일 동안 초막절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좋은 집 편안한 데서 지내다가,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사람 그렇게 합니다. 초막절 지내는데 지내다가 초막을 쳐요. 텐트를 칩니다. 마당이나 옥상이나 텐트를 치고 그 속에서 일주일을 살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겠죠. 편한 집 지내다가 텐트로 나와서 이제 일주일 동안 텐트 치고 살아요. 굉장히 불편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절제를 명하시는 것이죠. 모든 것이 풍성할 때에 더 막 흥청망청할 수 있잖아요. 그때 이제 오히려 더 절제하며 초막에서 지내면서 출애굽할 그때에 광야에서 지내던 때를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억하면서 초막에서 절제하면서 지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특별 집회를 하고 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 나중에 회복기에 에스라 그 이제 막 개혁하고 할 그때 보면 초막절 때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일주일 동안 특별 집회를 하면서 회개도 하고 하나님 말씀도 듣고 부흥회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봄에 일주일, 그죠? 유월절 그 일주일 하자, 무교절. 그리고 가을에 일주일 해서 이렇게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고 그런 기간들을 이제 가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추수감사절이죠. 초막절은 추수감사, 가을 추수감사절에 또 한 주간 그렇게 특별한 기간들을 가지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절기들을 다 보았는데 이것이 이제 어, 레위기 이십삼 장의 전체를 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정신이 우리 교회도 그대로 어, 신앙적인 정신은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보게 돼요. 그 중심은 세상 일을 우리 정기적으로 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배하고 감사하는 그런 기간을 갖도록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잘 기억하고 예배하는 그런 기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 신약의 교회에서는 또 절기들을 어, 주일도 그대로 지키고 하는데, 절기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는 대림절부터 시작하잖아요. 그죠? 이게 전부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관한 절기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초에 대림절 사주하고 성탄절 있고, 그리고 송구 영신예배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우리는 이제 유월절 이런 것이 아니고 또 사순절, 사순절, 고난주간, 성금요일, 부활절 이런 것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키고 또한 육 주 후에 어, 또 오순절에 해당하는 성령 강림절을 또 지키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우리가 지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칠월 달쯤에 맥추절을 또 지키잖아요. 우리 교회는 맥추절을 안 지키고 성령 강림절을 지키는데, 맥추절 같은 경우는 하반기를 어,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하반기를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로 하는 것이 맥추절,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절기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런 절기를 잘 지키면서 또 은혜와 신앙을 새롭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